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 come on.
자, 우리 출발합니다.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. 편안한 시간들 되세요. 아, 너 엄마 닮아서 키가 크긴 크구나. 아, 뭐 저기 죄송한데 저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이 사람들이 시골에서 왔네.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, 깜짝 놀랐잖아요. 자, 그럼 출발합니다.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아, 타실 분들이 또 많아졌네요. 우리 빨리빨리 만나러 가야죠. 자, 그럼 편안한 시간들 되세요. 우리는 출발. 자, 그럼 처음 시작이니까 이렇게 살짝 살짝. 아, 우리 검은색 셔츠랑 우리 체크 이제 그만 좀 타요. 지금 몇 번째예요? 지금 몇 번째? 어? 야, 지금 내가 지금 너 너희 나랑만 세 번이잖아. 지금 너희 나랑만 세 번. 어? <laughs> 아유, 좀 해 좀 떨어지면 저녁에 남자들 좀 있을 때 좀 타든가. 이 가족적인 분위기 안 보여? 보이지? 어? 야, 이 글로벌한 분위기 안 보이냐고. 이 외국 사람들 보이잖아. 어? 자, 우리 여기도 이렇게 살짝. 분명히 한국말 알아듣는데 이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있어 그냥. 어? <laughs> 거기 마스크 좀 잠깐 한 분만 내려볼래요? 마스크? 거봐, 쟤 한국말 알아듣네. 어, 마스크 좀 잠깐만 내려봐요. 대화 좀 하게. 아, 아니, 입 모양이 보여야 대화가 가능해요. 마스크 좀 잠깐 내려. 싫어? 어, 한 번만. 아니면 내가 당신 떨어뜨려야 돼, 바닥에. 어, 한 번만. 어, 왜? 어, 자꾸 그러면 여기 맨 끝에 요 레게머리 떨어뜨린다. 이 사람 진짜 한국말 못 알아듣. 아, 거기 끼지 마, 끼지 마. 어? 이 사람 떨어뜨려야 되잖아요, 이러면. <laughs> 아, 나 진짜 또 어디서 보고 배운 건 있어가지고 이 쓰잘데기 없이 또 안전벨트 하나 생겼네, 여기. 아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이렇게 살짝. 아이, 갑자기 다른 사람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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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저기요, 살살 떨어지세요. 어, 나 바닥 깨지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 아니, 혼자 타신 거예요? 누가, 혼자, 혼자 왔어? 일행이 아무도 없어? 아, 저 밑에 누구? 친구? 남자친구? 그러면 남편? 그러면 학생인가요? 몇 살이에요, 몇 살? 아, 스물다섯. 그럼 누구 친구들이랑 온 거예요? 아, 친구들이 근데 혼자 탄 거예요? 아, 안 타준대 친구들이? 아, 다 이유가 있는 거구나. 그 친구들은 잡아줄 자신이 없었나 봐요. 그죠? 아, 그 미안한데 그 옆에 그, 그 남학생 봐봐요. 애가 쫄았어 지금. 들어. 언니 날아가는 거 보고 저 표정 봐봐. <laughs> 아, 어디 마스크는 진짜 이게 어 어디요? 페인트 잘 때 쓴 마스크 쓰고 와갖고 진짜 더워 죽겠는데 진짜. <laughs> 아, 숨막혀 죽겠네 그냥. 숨막혀 죽겠어 그냥. 자, 우리 반대쪽 넘어갑니다. 우리 여기 총각들도 이렇게 살짝. 여기도 남자 둘이 온 거죠? 어, 우리 검은색 티랑 하늘색. 어, 남자 둘이. 어, 우리 하늘색 총각 미안한데 부탁 하나 있는데 들어줄래? 어, 바지 좀 조금만 내려주면 안 될까요? 어, 그렇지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 바지 이렇게 긴 거였는데. 아, 옆에 그 검은색 언니가 되게 부담스러워하더라고. 자꾸 찔끔찔끔 쳐다보고. 아마 그 아가씨는 그게 빤스인 줄 알았을 거야. 아마. 여기 남자 둘이 온 거예요? 둘이? 둘이? 하늘색이랑 기다려봐. 우리 멀리서 찾지 말고 그 가까운데 여기 여섯 명씩이나 있으니까 다 밀어버릴게 내가 일로. 어, 알아서 해 찾아. 알았지? 어? 거기 우리 스물다섯 미안한데 아저씨 좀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? 옆으로 조금만 내려와봐. 어, 옆으로. 그렇지. 옆으로. 그렇지. 네 옆에 날씬한 것들 다 옆으로 밀어버려. 그렇지. 잘한다. 밀어버려. 야, 거기 다 밀어줘. 아니, 밀어줘야 돼. 거기 서 있으면 안 돼. 그렇지. 밀어버려. 야, 조금만 더 밀면 되겠어 이제. 됐어. 다 왔어. 다 왔어. 다 왔어. 어? 와, 이 꽃무년이 이걸 버티네. 언니가 버티니까 그냥 어? 여기 애들이 가질 않잖아요. 이럴 땐 안 버텨도 되는데. 어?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총각들이랑 우리 여기 커플도 자, 이렇게 살짝. 어, 여기 커플이신 것 같은데 빨리 뭐 잡아주기라도 해야 되지 않나요? 어? 아유, 이 뭐라도 해야 되는데 우리 여학생이 날아가네. 우리 여학생, 그 옆에 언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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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옆에 언니한테 좀 배워. <laughs> 어, 여기 봐봐요. 검정색 요 버스 타고 있는 애 보이지? 어, 요, 요, 요거 배우면 돼, 요거. 자, 우리 여기까지. 오, 야, 야, 딸, 언제 떨어졌어? 야, 왜 엄마가 발로 찼어? 야, 너, 아니, 애를 아동학대를 하면 어떡해요? 이 아줌마가 그냥, 어? <laughs> 야, 괜찮아. 너희 엄마도 열다섯에 너처럼 그러고 탔어. <laughs> 엄마 너무 믿지 마, 알았지? 어? 엄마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아저씨한테 오고. 어? <laughs> 야, 지금 벌써 횟수로 야 이십삼 년이다, 이십삼 년이야. 아유. 자, 힘들으세요. 우리 좀 더 세게 갑니다. 타신 분들이 많은 관계로. 자, 우리 쉬는 시간 없이 바로 가요. 아, 나 우리 스물다섯 살 왜 자꾸 떨어뜨리고 싶지? 어? <laughs> 자, 우리 반대쪽으로 넘어왔어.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 네 분. <laughs> 야, 딸. 엄마 보이지? 엄마. 어? 엄마, 엄마 봐봐. 엄마 발차기 하는 거 보여? 야, 네 엄마. 어, 야, 아니 거길 왜 올라타요, 이 아줌마. 안 그래도 아니 어디 가요? 아유, 아, 거긴 또 어딜 뛰어가요? 야, 너. 야, 엄, 야, 애기, 애기 창피해. 빨리 들어오라고. 나이가 몇 살인데 여기서 뛰어다니고 있어, 얘가 그냥. 야, 엄, 야, 엄마 좀 빨리 데리고 들어가. 엄마 창피해. 야, 딸을 거기다 버리면 어떻게, 이게 무슨 엄마가 이래? <laughs> 야, 일일이에 전화해. 이거 아동학대야 이거 아주 그냥. 어? 야, 겨드랑이 찢어지겠네. 겨드랑이 찢어지겠어 그냥. <laughs>
우리 둘이 친구들 앞에서
우리 딸 괜찮아? 야, 야 일일이에 전화해도 괜찮아. 어? 어, 그냥 야, 너 그냥 팔다리만 길지 너 힘이 하나도 없구나. 밥 좀 많이 먹어. 어? 아, 왜? 어, 너 왜 째려봐? 아니야, 진짜 걱정돼서 그래. 부러질까봐. 야, 너 무슨 수수깡 같아. 수수깡 진짜 부러지겠어, 부러지겠어.
나만 이렇게 느낀 거냐고.
그럼 몇 살인 거야, 딸이? 몇 살? 여, 일 학년? 아, 열네 살? 열네 살 키가 몇이야? 키 한 백칠십 대? 그러면 백육십? 아, 열네 살인데 키가 백육십이야? <laughs> 하기사 너희 엄마도 열다섯에 그, 키, 그 정도 됐어. 어? 엄마 너무 믿지 마. 알았지? 아저씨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이거밖에 없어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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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스물, 어, 어, 스물다섯 왜 그래? 갑자기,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얘기했잖아. 어머, 이 술 취했나봐. 얘 왜 이래? 어머. <laughs> 아유, 큰일 나요, 아가씨. 아가씨 때문에 옆에 꽃무늬 언니 봐봐, 지금. 야, 예수님 되겠어. 이러다가 이분 예수님 되겠다고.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아, 여기 파란 티 언니랑 우리 옆에 하얀 마스크 여기 커플인 것 같은데. 와, 진짜 남자분이 아무것도 안 하네. 뭐 저기 뭐라도 좀 해봐요. 그 옆에 형광색 바지랑 얘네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. 아, 나 이러면 또 우리 외국 사람들 떨어뜨려야 되는데 여기. 어? 어, 미안해요. 한 번만 떨어뜨릴게요 우리 외국 사람들. 어? 쏘리. <laughs> 내가 아주 셋 중에 하나는 내가 반드시 떨어뜨린다 내가. <laughs> 이 사람들이 어디 한국에 애 낳으러 왔나봐 이 사람들이 그냥. 어? <laughs> 저기 우리 출산 금지거든요. 어? <laughs> 아니 좀 놔봐요. 이게 무슨 이게 놀이기구야. 이게 출산기구지 이게. 어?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이렇게 살짝. 자, 조금만 더 힘내세요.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아니 저 언니 누구신데 저 꽁무니로 올라가 있는 거야. 어이 깜짝 놀랐네. 저기요. 아니 여자들끼리 그런 거 하지 놔봐. 우리 꽁무니 예수님 되겠대잖아 나 또. 자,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요. 우리 여기서 또 마무리 정리하러 가야죠. 자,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. 자, 우리 이제 마지막 갈게요. 아우, 해가 가려지니까 좀 좋긴 하네. 시원하고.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이제 마무리 정리하러 갑니다. 자, 마지막 라스트. 자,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수고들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습니다. 우리 마무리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.
자, 어디 보자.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마지막은 어, 야, 이제 이제 좀 잡아주니. 아까 진작 좀 그것 좀 해주지 말이야 그냥. 어? 여자친구 지금 배에 힘주고 있느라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구만 그냥. 어? 오호 오호 오, 검은색. 야, 남자들이 그거 하면 안 된다. 어, 이태원 가야 돼요 둘이 그러면. 어? 자, 우리 마지막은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수고 많이 했고요. 아, 야, 딸이랑 이거 타는 거 보니까 야 좋다 야. 아유, 어? 하여튼 주책 없어 아주 그냥. 자, 우리 어우, 어우, 야, 스물다섯 너 너무 과격해. <laughs> 아니, 놀이기구를 이렇게 타면 내가 어떻게 튀겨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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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뛰어댕기지 마. 어, 어, 살 빠져, 살 빠져, 살 빠져. 그러지 마, 미안해, 미안해요. <laughs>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이쪽에 계신 분들도 이렇게 타시느라고 수고들 많이들 하셨다고. 자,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. 자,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타신 쪽 반대쪽 차례 들어나가.